여러분 안녕하세요, 에세드입니다. 제가 이렇게 영상을 이렇게 올리게 된 거는 이게 팔을 어깨를 다쳐 팔이랑 어깨를 다쳐가지고 이게 당분간 이렇게 방송을 좀 쉬려고 이렇게 영상 올렸습니다. 이게 팔을 다쳐서 이렇게 자막을 넣지 못하는 점 양해 이해 바랍니다. 이게 제가 방송을 하는데 제가 구월 십육일 날 그 운동을 하다가 여기가 어깨 부분 좀 다쳤어요. 그래가지고 그 다음날 십칠 일쯤에 그 병원을 가서 이게 계속 아픔이 사라지질 않으니까 한번 병원을 가서 진료를 받았는데 이게 지금 인대가 파열되고 안에 또 이게 피가 고였대요. 이게 굉장히 심각하다고 그 의사 선생님께서 말씀하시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<laughs> 여기 뼈에 주사, 여기 어깨에 주사 맞고 엉덩이에 주사 맞고 이게 나으려면은 못해도 한 삼, 사 주, 사 주 대충 한 달 정도는 잡아야 된대요. 그리고 이게, 이게 치료가 다, 그리고 치료를 이게 매일매일 가야 되거든요. 병원 쉬는 일 빼고는 매일매일 가서 그거 물리치료 받고 여기 충격파 하고 그리고 또 주사 매일매일 맞아야 돼요, 그거를. 충격파는 이게 며칠 해봤는데 너무 아프더라고 이게. <laughs> 그래가지고 이게 그리고 또 뭐라고 해야 되지? 아 그래. 아 그래 그래. 이게 또 뭐라고 해야 되지? 아 그래. 이게 또 이게 치료를 다 이게 다 한다고 해서 이게 기간 동안 치료를 다 끝냈다고 해서 이게 이게 다 끝난 게 아니고 이게 또 이제 검사를 또 다시 해봐야 되는데 전문 이제 또 이제 또 확인을 해봐야 돼. 엑스레이 찍고 초음파 찍고 해서 해야 되고 또 이게 또 잘못됐으면 이게 또 다시 해야 되거든. 다시 해야 된대요 이거를. 그래서 일단은 방송 일단은 그래서 일단은 그거에 신경을 너무 쓰다 보니까 지금 일도 안 잡히고 학교 같은 것도 제가 일단 직업을 일단 손을 일단 그리는 건데 지금 그것도 지금 안 되고 그래가지고 일단은 학교는 일단은 어떻게든 어떻게 할지는 잘 모르겠고 일단 방송은 제가 뭐라고 해야 될까, 일단 방송을 일단은 이게 팔이 완전히 다 낫고 이제 자유롭게 움직여도 된다라는 판정을 받을 때까지 당분간 일단 좀 쉬려고 해요. 그게 제가 그 팔을 다치고 나서도 그게 방송을 좀 한 적이 있었거든요. 근데 방송을 하는데 이게 팔이 너무 아픈 거예요. 이제 팔이 너무 아파가지고 좀 짜증도 나고 좀 신경도 좀 쓰이고 하다 보니까 이게 게임이 그 게임이나 방송에 집중을 못 하겠는 거예요. 이게 참 부끄러운 부끄러운 일일 수도 있겠지만 이게 이게 그리고 하다 보니까 아프고 또 하다 보니까 또 이게 또 컨트롤도 나한테 또 너무 또 낯설고 막 손에 손에 익 손에 익숙하는 거가 너무 막 힘들고 막 복잡하고 막 하다 보니까 방송에 막 그렇게 집중이 못하고 이게 막 재미도 없고 막 그래가지고 아 이래서는 안 되겠다. 이게 팔이 다 낫고 이제 자유롭게 움직여도 된다라는 정상 판정을 받을 때까지 고-, 괴롭지만 잠깐 좀 방송을 좀 쉬어야겠다라는 좀 생각을 좀 했어요. 그게 부모님과도 좀 결정, 부모님도 일단 그러서 하셨어요. 일단은 팔이 일단 나을 때까지 일단 웬만한 건 하지 말라고. 저도 사실 방송을 이게 저도 방송을 재밌어서 하고 하는 건데 팔이 다쳐서 그러니까 어... 어쨌든 일단은 저는 방송을 저는 일단은 일단 팔이 다 나을 때까지는 팔이 다 나오면 이제 방송을 복귀하겠습니다, 제가. 그리고 그동안 저는 팔이 다 나을 때까지, 그래 정상 판정을 받을 때까지 저는 일단은 그동안 잠시 동안 제 방송을 일단 잠시 좀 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당연히 돌아와야죠. 제가 저 기다려주시는 저 기다리시고 저, 제, 저 기다려주고 저 좋아하시는 분들 많은데 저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돌아와야죠. 아 저는 일단은 일단 방송을 쉬고 앞으로도 치료는 계속 다닐 겁니다. 이게 팔이 일단은 나아야 되니까. 예, 저는 일단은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, 어, 다들 추석 연휴 잘 보내시길 바라고 항상 몸 건강하시길 바라, 항상 몸 건강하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이상 에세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